오늘은 우리 민족의 큰 명절 설입니다. <laughs> 설은 가족이 모두 모여 함께 가족의 정을, 정을 나누는 날이기도 하지요. 이런 가족들이 모이는 명절이 되면 꼭 떠오르는 제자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은 결혼도 하고 자녀도 키우는 멋진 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는 가정에서 혼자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집안이 또 그 제사를 지내는 집안의 장남이었어요. 근데 이 친구 마음 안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앞에 절하지 말라는 말, 말씀이 마음에 콕 박힌 거죠. 이 말씀 때문에 제사를 지내는 본가에 내려가거나 또 아버지와 큰 어르신들에게 이렇게 부딪히는 일들이 있었어요. 저에게 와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자기는 하나님 앞에 어, 정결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어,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저에게 물었죠. 어, 지혜롭게 하되 네 마음에 주시는 대로. 고등학생이었어요. 그리고 같이 기도하고 어, 그 아이를 명절 때마다 내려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어떤 날은 맞고 오기도 했어요. 그 말씀에 자기가 의지하여 절하지 않고 뻣뻣이 <laughs> 서 있다가 <laughs> 얻어맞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어, 사실은 이런 일들을 권면하고 이야기할 때 쉽진 않습니다. 그러나 말하는 무게를 담아 함께 기도했던, 그런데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믿음대로 어, 살아낸 이 아이, 믿음의 결단과 행동이 저에게 명절이 되면 늘 떠오르게 하시는 걸 보면 참 감사한 일입니다. 이 친구를 통해서 가족이 모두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을 이 아이를 통해서 부어주셨습니다. 치과 의사가 되어서 아주 잘 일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잠언 이십구 장도 조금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잠언의 저자 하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떠오릅니다. 떠올립니다. 그런데 잠언 이십오 장에서 이십구 장까지는 솔로몬의 잠언이기는 하지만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라고 이십오 장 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제이 잠언이라고 이 부분을 말하고 있지요. 이 잠언은 솔로몬 사후 이백 년이 지난 히스기야 왕의 시대에 다시 편집되었단 말이죠. 그 이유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사-, 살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의 다윗 왕과 가장 비슷한, 가장 다윗 왕을 닮은 선한 왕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왕으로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또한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이스라엘의 종교적인 개혁을 이룩한 왕이기도 하지요. 여러분이 아시듯이 자신의 병이 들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눈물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십오 년의 삶을 연장시켜 준 사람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가 재위하고 있던 시기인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였고 열왕기사, 열왕기 하에 기록하고 있듯이 어, 주변 국가인 앗수르에 의해서 어, 끊임없이 고통을 당하는 그런 경험을 하던 왕이기도 합니다. 이때 바로 이렇게 어렵, 내적으로 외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던 히스기야의 왕의 신하들이 이 솔로몬의 잠언을 찾아내서 다시 편집했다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어쩌면 히스기야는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으로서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어려운 삶의 시기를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의지하고 바라고 소망할 이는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다는 걸 그는 이 잠언을 통해서 자기 자신에게 뿐만 아니라 자신이 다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어쩌면 유난히 왕에 대해서, 관원에 대해서 어떻게 나라를 다스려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상기하면서 잠언 이십구 장을 묵상한다면 좀 더 깊은 의미를 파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로 말미암느니라. 즉 잠언 이십구 장의 수많은 내용들의 내용들을 압축하여 한 주제로 말한다면 바로 이십오와 이십육 절에 기록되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 이 세상의 모든 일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이 사실을 믿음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들을 지혜를 사모하는 자라고 말하지요. 그는 정직을 행합니다. 또한 가난한 자들을 신원하며 겸손함으로 영예를 얻는 자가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 세상에 많아질 때 이 세상은 소금으로 빛으로 깨끗해지고 그래서 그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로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합니다. 이들을 악인이라고 말하고 이들의, 이들이 권세를 만일 잡게 된다면 세상은 탄식 소리로 가득하게 됩니다. 이들을 목이 곧은 사람, 즉 교만한 사람이라고 말하기도 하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 사람은 의인과 대조를 이루는 악인이지요. 이런 사람이 리더가 될 때 곳곳에서 탄식하는 소리로, 가슴을 치는 소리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는 지혜로운 자들이 가정에, 국가에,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 믿음의 리더가 되는 일은 어떠한 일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이 온전한 믿음 위에 서서 그들이 속한 공동체에서 믿음의 리더로 세워지기를 기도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리고 우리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열왕기하 십팔 장 오 절에서 칠 절엔 히스기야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곧 그가 여호와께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켰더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잠언 이십구 장과 히스기야를 통해서 우리 참 하나님 앞에 사는 자의 지혜를 배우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과 연합하여 그에게서 떠나지 않는 삶이 무엇인지 묵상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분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을 어떠한 상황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내가 지켜 행할 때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하는 복이 여러분과 저의 온 한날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여러분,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그의 기도의 제목들을 응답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형통의 삶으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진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